건축주는 이제 한국과학기술인 총연합회 단체고요. 과학기술 분야에 있는 그 협회나 뭐 회원들, 그리고 관련 연구기관들이나 이런 공공 단체들에 대한 지원하고 장소 제공을 이제 하는 이제 권익을 이제 보호해주는 비영리 법인 단체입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달에 이제 공고가 나고 십팔 년 팔월에 저희가 그 설계안을 이제 턴키로 제출을 했는데요. 과학기술인 회관이 총 세 개 건물이 있었어요. 그래서 신관, 본관, 별관이 있는데 목표는 하나였었어요. 이제 기존 건축물을 이제 철거를 하고 연결을 하는 증축 사업이었고, 협업이나 활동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공간을 이제 제공하는 프로젝트였습니다.
기능적인 거는 지금 있는 기존 건물에서 수평적으로 별동으로 돼 있는 건물이 증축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기계전기실도 증축하고 주차장도 수평으로 증축하고 회의시설도 지하에서 증축을 합니다. 지상으로 올라가면 이제 로비가 있고, 로비도 역시 수평적으로 증축을 하고요. 일 층하고 이 층 같은 경우에는 서울시에서 기부 체납을 합니다. 그 위에서부터는 공유 오피스라든가 그리고 임대 오피스들이 그 상부로 쭉 갑니다. 제일 많은 사람들이 오는 공간이 이 공간이에요. 대회의실 있는, 기존에는 로비까지 왔다가 다시 지하로 내려가는 동선이었고, 이번에 이 건물을 증축을 하면서 레벨상으로 보면은 지하로 바로 진입하면 요 레벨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동선 검토나 단면 레벨 검토가 이 프로젝트에서는 좀 중요했습니다.
지하 주차장 보차 분리를 저희가 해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진입해서 그 서측면으로 차량이 나가는 동선이었는데, 회차 같은 경우는 그 단지를 한 바퀴 돌아서 데크로 해서 빠져나가는 거의 보차가 분리가 안 되는 그런 과학기술인 회관이어서 램프를 확장을 해가지고 양방향을 만들자. 그렇게 해서 보차를 분리하고 지상층에는 웬만한 비상동선 위에는 차량을 두지 말자는 게 가장 중요했던 것 같고요.
건물을 증축하고 늘려가는 과정들은 그래도 해본 경험들이 있는데 주차 램프 자체를 이렇게 옆으로 확장하는 건 저는 처음 해봤거든요. 그게 가능한 건가 싶었는데 가능하고 잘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언덕에 다 다다를 쯤 되면 이제 앞을 살짝 보게 돼요. 딱 거대한 매스가 떠 있는 거죠. 그런 것들을 의도했다 보니까 그 디자인을 구현할 때 그 캔틸레버 구조를 어떻게 풀고 시공성이라나 경제성 같은 것들을 잘 이렇게 계를 지키기 위한 어떤 노력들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매스의 형태로서도 가능한 부분이 있겠다라고 해서 저희가 좀 공격적으로 도전을 했던 부분이 있었고,
많은 과학기술 관련된 협회 분들이 있다 보니까 박스 개념을 좀 도입을 했고 여러 개의 켜로 쌓아 올려진, 그러면서 이게 하나의 복합 컴플렉스로 보이게끔 박스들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쪽, 두 쪽, 세 쪽 해가지고 각각 다른 방향을 볼 수 있게끔 조금씩 틀어져 있는 그런 입면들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캔틸레버 전체가 강남을 정말 조망할 수 있는 전망대가 돼요. 밑에도 스트라이프가 있고 천정도 있고 캔티된 박스에도 그대로 타고 올라가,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열주 방식으로 louver처럼 보이게끔 했고 얇아서 기둥처럼 보이고, 여기는 양각이고 저쪽은 음각으로 들어가서 스트라이프가 파서 이렇게 긁고 가죠.
기존 건물하고 보면 이 캔틸레버된 박스는 라인이 맞아져 있고, 밑에 기존에 이제 캐노피가 있었는데 수평적인 캐노피로 쭉 해서 수평적으로 계속 연결되게끔 했는데, 저건 이제 저기 발주수 쪽에서 일단 존치로 그냥 놔두셨고, 조금 아쉬운 거는 여기 이, 이쪽에 있는 루버 같은 이 기둥이 실질적으로 좀 너무 연하게 갖고 이게 대비가 조금 덜한 거가 좀 아쉬움으로 남아 있어요. 네. 경쟁 프로젝트나 턴키 프로젝트를 하면서 디자인 결정하기까지가 너무 힘듦이 많다는 거죠. 진행하면서 오십이 시간 안에 주파하기 위해서 했던 시스템들, 뭐 노력들, 단계별로 결정 구조를 좀 만들면 이게 프로세스가 되겠다. 협력 설계와 더불어서 구현된 드로잉까지가 S 패키지의 시작입니다. 턴키 같은 경우에는 기본 설계를 제출하는 거다 보니까 실제 이 건물이 지어질 수 있게끔 어, 실무적인 검토도 다 끝난 드로잉을 완성하는 그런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용만님이 저희 팀원 전원에게 디자인을 할 수 있게끔 기회도 주셨거든요. 그래서 급한 스케줄임에도 불구하고 다 같이 디자인을 하는 기회를 얻을 수 있었고, 막 그림자 떨어지는 거라든가 혹은 뭐 깊이를 어떻게 할 것인지 뭐 그런 것들도 고민을 하긴 했었고요. 사실 번번이 건설사의 어떤 <laughs> 브레이크에 걸리긴 했었지만 그런 거를 다 간과하진 않고 계속 진행을 할 때 어, 염두를 해두면서 이렇게 설계를 했었습니다.
다 같이 이제 여러 가지 안을 제시하면서 이제 또 서로 피드백도 주고받고 하면서 만족할 만한 안을 잘 뽑아냈다고 생각합니다.
디자인은 처음 할 때 제일 잘해요. 한두 번 하면은 어쩔 수 없이 그 자기의 경험치에 의해서 판단을 하다 보니까 다르게 보는 시각이 오히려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리 후배들이 훨씬 잘할 수 있다고 봐요.
턴키에 대해서 되게 어렵고 힘들 수도 있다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틸님도 그렇고 이제 다른 선배분들도 그렇고 즐겁게 재밌게 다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했던 프로젝트인 것 같습니다.
저희 회사랑 또 하우드라는 다른 설계회사, 그리고 한진중공업 이렇게 세 개 회사가 한 공간에서 서로 합을 맞춰가면서 이렇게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는데, 분위기에 있어서는 저는 지금까지 했던 프로젝트 중에서 제일 어, 기억에 남고 좋았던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과학기술 제이 관 같은 경우에는 설계 단계에서부터 이제 공사가 좀 구분되어 있었고요. 패스트 트랙이라고 하죠. 우선공사분이 있고 그다음에 본공사분이 있었습니다. 예상하지 못했지만 일단 건설사가 나뉘어지게 되었고요. 그래서 복잡한 현장 상황에도 불구하고 공사를 잘 마무리해 주신 건설사에게 감사드리고, 또 감독기관이었던 씨엠단 그리고 지원을 아끼지 않았던 우리 협회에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팀원들 합사 기간 동안 많이 힘들었었는데 가서 열심히 잘 해주셔서 이 자리에 들어서 진심으로 또 감사를 드리고요. 협회의 순기능이었던 이제 과학기술 분야에 계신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강남에서 과학상자로서 아주 상징적인 건물이 되었으면 합니다.